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욥기서 41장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그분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임을 믿으면서입니다. 한 번도 얼굴로 대면해 보지 못한 한 표친분께서 얼마 전 제 새벽 묵상 시련과 낙담의 때라는 글에 아래와 같은 댓글을 남겼습니다. 긴 침묵과 간간이 올라오는 글들을 통하여 그분이 시련의 터널을 지나고 계시는 분임을 알았기에 짬짬이 기도로 응원하던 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불현듯 자각이 왔습니다. 내가 겪고 있는 문제에만 극도로 집중하여 부르짖고 있는 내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말입니다. 하나님을 봐야지 왜 문제만 봤을까? 비로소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는 느낌입니다. 어디선가 봤던 문장 Do not say to God, I have big problems, but say to the problem, I have a big God. 시련의 때에 써먹으려고 머릿속에 저장해 놓았던 문장인데 정작 시련이 극에 달했을 때는 못 써먹고 말았네요. 자주 목사님들의 설교가 나를 꼭 집어서 하는 말씀 같은 때가 있었는데 오늘 이 말씀이 제게 100% 맞춤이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했습니다. 전에도 그랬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좀 더 성숙한 태도로 바라봅니다. 가장 성숙한 태도에 바라보면 어떤 태도일까요? 욥기서 41장은 리워야단 이야기로 한 장 전체를 할애합니다. 욥기서 41장은 어쩌면 40장 15절의 베헤못 이야기의 연속이라고 보여집니다. 개역 성경은 베헤못을 하마로 리워야단을 악어로 번역하였습니다. 현존하는 악어와 하마인지 아니면 멸종된 어떤 동물들인지 알 수 없지만 이 글의 전개 목적은 인간의 무력함과 그분의 무소불능을 대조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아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니며 우리가 가진 것도 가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과 힘은 맥풀린 다리와 같고 한 줌 바람에 날려가는 모래알과 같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무력함에 있어서 가장 성숙한 태도는 시련과 고난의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는 믿음입니다. 아무리 고개를 흔들어도 이해가 안 갈 때, 하나님의 긴 침묵이 이어질 때, 가슴이 답답하여 터질 것 같을 때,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서 가슴이 메여 말이 안 나올 때, 그때에 하나님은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그분도 입술을 깨물고 계시다는 것과 그분이 허락하시는 것이라면 이것이 최선이라고 철석같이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명예의 전당 히브리서 11장에 올라간 믿음의 선조들이 걸어간 삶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세상도 영혼의 원수도 어둠의 세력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됩니다. 바람아 불어라. 시련의 폭풍아 올 테면 와라. 그래도 나는 나의 하나님을 노래하고 그분을 신뢰할 것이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1장 12절에 이를 인하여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 아니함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 확신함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시련의 때에 우리가 취할 가장 성숙한 태도입니다. 성숙한 믿음입니다. 그분을 아는 것, 그분의 사랑과 섭리를 믿음으로 아는 것 말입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우십니까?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이 허락한 시련이라면 그것이 최선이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결국 주님을 잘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믿는 믿음을 저희에게 주십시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모든 것이 최선임을 믿게 해주시고 결국에는 모든 것이 선으로 돌아올 줄 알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무소불능임을 믿습니다. 그럼에도 고난의 때에 주님이 침묵하시는 것은 저에게 허락된 감당해야 할 시련이 저에게 주어지는 선물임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영혼을 위하여 잠시의 환난을 경험하는 작은 희생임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